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땅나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린이날 특집으로 바로 스티치 투지퍼 필통이 왔어요. 어떡해 어떡해, 진짜 이거 맞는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어떡해 어떡해 진짜 이거 주소 앞에 있어가지고 안 보여드리고 떼볼게요. 어떡해, 너무 귀엽고 너무 보들보들거려. 이거 봐요. 여기에 스티치라고 적혀있고 투지퍼고요. 귀여운 얼굴이 있죠? 그리고 귀가 있고 이렇게 줄이 있어요. 이거를 뗄 건데 이제 네, 조심스럽게 잘 뗐습니다. 진심 귀엽죠? 이제 소개해드릴 건데 여기 일단은 스티로폼 뺄게요. 여기 이렇게 있고 지퍼가 하나 여기 있고요. 두 번째 지퍼, 투 지퍼니까 이 지퍼가 두 개가 있어요. 어떡해. 이제 여기에 원하는 물품을 다 넣어줄 건데요. 빨리 빨리 넣읍시다. 네, 일단은 제 보조필통에 있는 물건들은 다 넣을 생각이에요. 이렇게 있는데 보조필통에 물건이 생각보다 많아요. 하지만 침착합시다. 이제 너무 지금 제가 약간 그래요. 진짜 있군요. 네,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 하나씩 넣어볼게요. 앞주머니에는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필기구들을 넣을 건데요. 일단 연필들은 더러우니까 나중에 연필캡 사서 넣을게요. 여기 이렇게 펜이랑 필요한 것도 넣을 건데 샤프심도 절대 안 눌리게 조심하시고요. 넣어줄게요, 잘. 아, 진짜 어떡해, 여러분. 여러분 어떡해요. 너무 행복해요, 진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아입니다. 이렇게 앞주머니에는 이 정도 넣어주시, 넣어주시고 뒷주머니에는 이제 이렇게 화이트 저번에 샀잖아요, 아트박스에서. 이거 넣을 거고 아트박스에서 산 메모지 들어갈라나? 잘 모르겠는데 어? 엄청 잘 들어가요. 수납 공간이 넓네요. 이거 아트박스에서 산 포스트잇도 넣고요. 네, 이렇게 다 넣었어요. 근데 조금 더 넣고 싶어요. 이 필통은 뭔가 꽉꽉 채워놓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막, 막 다 넣고 이제 연필 캡을 씌워볼게요. 네, 연필캡을 찾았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 연필캡이 있어요, 저에게. 그리고 이제 연필 깎기가 있는데 어, 이게 뭐지? 몰라요. 깎을게요. 네, 초스피드로 깎고 왔고요. 이제 캡을 어, 하나씩 씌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었다 뺐다를 한 번씩 해주시면서 이게 잘 맞게 해주셔야 해요. 어, 아 맞다. 얘는 깨졌죠? 다른 캡을 가져올게요.
주셔볼게요. 네, 이 캡 가져왔어요. 이 아이를 여기 잘 넣어주시고 이제 이거를 앞면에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어, 잠만. 연필이 여러분 아, 아니구나. 되는데 자리 또 가져올게요. 여러분, 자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자는 넣지 않겠습니다. 맞다, 가위 넣을 건데 가위도 넣고 잘 잠궈줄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필통 후기를 이렇게 맞춰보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필통이 너무 아름답죠? 그래서 너무 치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어린이날에 좋은 선물 많이 받으시길 바라며 이만 좀 물러날게요. 안녕.